네, 안녕하세요. 빅맨이입니다. 오늘 볼 것은 색깔 타워인데 별로 안 높은데? 일단 계속 일단 가보도록 할게요. 네, 안 떨어졌습니다. 네, 안 떨어졌고요. 일단 우 이게 생각보다 아파이트 모드가 어렵진 않고 약간 중간 정도? 여러분들 어떠신가요? 음, 여기, 여기 나 아파이트 모드인 줄 알았는데 여기 피죽 같은데? 피죽방. 오! 이거는 빨라지는 거고. 음, 저분 벌써 저기까지 가셨는데 떨어졌어요. 저보다 아래이겠죠? 어? 잠깐만. 잘하면 여기도 갈 수도 있겠는데 아쉽게도 못 가네요. 가봅시다. 오늘 이거 다 깰게요. 깰게요, 일단. 다 깰게요. 깨고 알아봐야죠, 일단. 네, 저 노래는 신경 쓰지 말고. 아!
응.
네, 떨어진 거 아닙니다.
첫 번째 리스는 선홍의 성,
네.
선홍의 화살. 두 번째 리스는
네, 안녕하세요. 다시 가겠습니다. 음, 왜 인사를 하지? 네.
두 번째
아, 아파. 아파!
소리가 났어.
하지마, 조기니.
조용히 좀 해주세요. 저 겁나 심해.
네. 오, 오, 오. 네.
참 편하게 다.
네. 일단, 오, 오. 오, 다행이다. 별로 안 떨어져서. <clears throat> 제가 만약 떨어지면, 아, 이제부터, 이제부터 떨어지면, 댓, 그, 막, 이제부터 떨어지면, 음, 제가 유튜브 이름을 바꾸겠습니다. 바꾸는 정도는 아니죠, 그냥. 떨어질까? 아, 바꿀게요. 그냥 할 게 없으니까. 잠깐만, 여기서부터. 행동하기 잘해야 되거든요. 벽에 붙어, 벽에 붙어, 오케이.
여기서 뭔가 떨어졌었죠? 아까부터. 아까는 이게 시작이 아니었죠? 우후. 아, 자. 오, 왔다. 드, 우와, 또 두두두두. 두두두두두두두, 아, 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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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빅. 새로운 유행어. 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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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빅. 아파, 저거 할 때, 두두두 할 때, 그 벽에 붙어서 이렇게 움직이는 거 할 때, 빅, 빅, 빅 소리를 내야 됩니다. 오, 진짜 아프네. 으차, 으차. 아우! 아, 이건 떨어진 거 아니죠? 오케이? 이건 떨어진 거 아닙니다. 떨어진 거 아니에요. 어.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안녕!